네, 안녕하세요. 유쾌한 세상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 아, 오늘은 말벌, 말벌에 대해서 <laughs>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뜬금없이 왜 말벌이냐 얘기하실 분이 있는데, 이게 그 한 구월달, 시월달? 요즘 되면은 말벌이 엄청 많이 나와요. 저희 그 사무실 근처에도 말벌이 이게 자주 등장하는데, 아, 말벌이 생각보다 어느 정도 한 손가락 요거 한 요, 요게 한 두 마리 정도 돼요. 이게 얘네가 이렇게 확 날아다니는데, 아, 그, 그 영화 조스 보면은 물속에서 상어가 천천히 배회를 하잖아요. 그때 공포감 있죠. 어, 그, 그, 그 꽁무니가 그 꺼멓고 노랗고 해가지고 아주 그냥 아주 선명하잖아요. 걔가 천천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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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주위를 배회하면은, 아, 신경이 안 쓸, 안 쓰일래, 안 쓰일 수가 없습니다. 아, 그, 근데 저희가 이제 그게 말벌이 자주 나오니까는, 아, 뭐 주위에 뭐 있나 했는데, 저 구석탱이에 이게 말벌 집, 조그맣게 말벌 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하, 또 저희 또 벌레 엄청 무서워하잖아요, 또. 그, <laughs> 그래가지고, 일일구에 신고했어요. 신고해가지고, 아, 진짜 그 소방대원분들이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아, 제가 지금 없어가지고 그런데, 에프킬라 있죠, 에프킬라. 에프킬라를 막 뿌리면서 이제 접근하시더라고요. 멀, 말벌에 그, 이게 다른 장비 안 하시고, 그 지금 제가 지금 없었는데 배드민턴 채로, 배드민턴 채로 두 분이서 딱 이거 날라오면은 이걸 탁 치려고 배드민턴 채랑 에프킬라를 막 한 다음에 그, 그 말벌집에다 에프킬라를 막 뿌리니까는 이제 어느 순간 되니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떼어나가지고 버리시더라고요. 와, 근데 참 그분들 진짜 대단하고 진짜 감사하고 그렇게 했는데, 아, 오늘 갑자기 또 이제 그렇게 이제 말벌집을 제거한 다음에, 아, 최악이야, 최악이야. 근데 저희 사무실에 말벌 한 마리가 들어온 거예요. 말벌 한 마리가 들어온 거예요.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해야 되는데 괜히 이거 했다가 해서 저희가 문을 다 열어놨어요. 이제 제발 좀, 제발 좀 나가라고 막 안 나가더라고요. 그러다가 진짜 우연치 않게 저희 사무실에 이 스프레이, 이 강력 그 스프레이 접착제 있죠. 스프레이 접착제 쫙 뿌리, 스프레이 접착제 이거 방에서 뿌리면 안 되니까는 이 스프레이 접착제 있는 거예요. 하, 그래서 진짜 반신반의한 마음으로 저, 저 멀리서부터 진짜 그때 그 시월 중순이었는데 그 파카 입고 파카 또 머리에 또 뒤집어 쓰고 이렇게 쫄아가지고 이 스프레이를 쫙 뿌리면서 접근했다가 막 도망갔어요. 근데 와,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게 왜 말벌 얘기를 왜 했냐면은 이 스프레이 접착제가 있잖아요.
아, 말벌 퇴치 최고입니다, 최고. 이게 되게 끈적끈적하잖아요. 그러니까 말벌이 이렇게 딱 맞으면은, 분사장 맞으면은 날개짓을 해야 되잖아요. 그 날개, 근데 날개짓을 그 끈적끈적하게 있으니까 뚝 떨어지는 거야, 뚝 떨어지는 거야. 제가 그 소방대원분들 에프킬라로 뿌릴 때 봤더니 얘네들이 에프킬라 맞아도 바로 이렇게 뭔가 이게 액션 안 나요. 쭉 맞은 다음에 또 돌아요. 그 몇 번, 몇 번 쏘면 그때서 이게 애가 이게 피 하고 떨어지거든요. 어, 근데 이 스프레이 접착제는 한 방에, 한 방에 탁 떨어져. 딱 떨어졌는데 애가 또 바둥바둥바둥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그 확인사를 엄청 이렇게 뿌려대게 해가지고 <laughs> 또 그때 생각하면은 좀 깜짝 놀랐는데, 아, 제가 이제 저번 주에도 주위에 아직도 말벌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원래 말벌이 시월, 십일월 달 되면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없어진대요. 없어지긴 하는데 요즘같이 이제 뭐 이제 뭐죠, 공원들이 많이 생기 이제 이제 뭐 집 주위에 공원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런들은 그러면은 말벌들이 말벌집들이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간 혹시라도 예, 말벌이 주위에 나타났는데 어찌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요 스프레이 접착제, 예, 응급처치로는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꿀팁이라 생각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었습니다. 예, 말벌 무서운, 무서운, 무서운 존재이긴 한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말벌은 제가 찾아보니까는 먼저 공격하기 전에는 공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존재만으로 무서운 말벌. 아무튼 예, 올, 올해는 이제 날씨 추웠으니까 걱정 없는데 내년에, 예, 내년 대비해서 혹시라도 꿀팁 잘 알아두셨다가 예, 한번 뭐 그 상황이 닥쳤을 때 잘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상, 이야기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